하나님, 주의 전을 사모하고 주의 말씀을 그리워하는 주의 사랑하는 권속들을 동서사방에서 다 불러 모아 주시고 오늘 거룩한 성일 주님 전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특별히 사랑하시고 우리 교회를 사랑하셔서 부산 장로신학대학교 총장 목사님으로 계시는 최무열 목사님 오늘 이곳 강단에 세우시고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들 오늘 마음문을 활짝 열고 주시는 말씀을 그대로 아멘으로 화답해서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혼이 기뻐 좋아하는 귀한 한 시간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십이월 달 우리는 우리 전도 축제를 위해서 이제 주님 앞에 새벽마다 감사함으로 기도드립니다. 힘으로 능으로 되지를 않습니다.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는 줄 믿사오니 주의 성령이시여 우리 마음 가운데 임재하시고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전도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각자 한 사람이 한 사람씩 전도해서 교회에 우리가 출석하면은 우리 교회는 차고 넘치며 주님께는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기쁨과 소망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주의 성령이여 우리를 강권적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제 예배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한없는 은혜와 축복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